눈앞에 있지만 볼 수 없는 세상, 존재하지만 카메라에 전혀 담기지 않는 행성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먼 별 주위를 돌지만 어떤 망원경으로도 그 모습을 포착할 수 없는 행성 말입니다. 마치 공상과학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것이 바로 오늘날 천문학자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오늘은 우주에서 가장 수수께끼 같은 행성으로 여행을 떠날 겁니다. 이 행성은 망원경의 시야를 벗어나 우리가 가진 우주에 대한 모든 상식을 뒤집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속하건대 이 영상이 끝날 무렵에는 과학자들이 수년간 숨겨왔던 비밀을 여러분도 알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가 얼마나 비범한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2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바로 그때 천문학자들은 HD 2087 항성계에 뭔가 이상한 점이 있음을 처음으로 감지했습니다. 다른 행성들의 궤도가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리는 것처럼 미세하게 흔들리고 있었죠. 계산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그곳에 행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목성보다 몇 배나 크고 거대한 질량을 가진 행성이죠. 하지만 가장 강력한 망원경을 돌렸을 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물리학의 모든 법칙이 가스형 거대 행성을 예측하는 바로 그 자리에 오직 텅 빈 공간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현상의 정체는 도대체 뭘까요? 학계에서는 이것을 암흑 행성 다크 플래닛이라고 부르지만 사실 이는 정확한 명칭은 아닙니다. 행성 전체가 모든 빛을 삼켜버리는 입자 구름으로 뒤덮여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단순히 어둡기만 한 구름이 아닙니다. 마치 광자를 통째로 집어삼키는 우주적 스케일의 검은 벨벳 같죠. 별의 빛이 이 행성에 닿는 순간 빛은 반사되거나 굴절되지 않습니다. 그저 사라집니다. 완전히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은 채로 마치 우주 공간의 모든 것이 사라져버린 구멍이 생긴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곳에 무언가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는 이 행성의 존재를 과연 어떻게 알게 되었을까요? 이제부터 흥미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천문학자들은 마치 추리소설 속 탐정처럼 아주 기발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들은 보이지 않는 이 행성이 주변 천체에 미치는 중력의 영향을 관찰합니다. 마치 연못 위 나무잎이 흔들리는 건 보이는데 그 파장을 일으키는 물고기는 보이지 않는 상황과 같죠. 이 원리가 바로 중력 섭동, gravitational perturbation이라는 방법입니다.
과학자들은 이처럼 다른 천체의 궤도에서 발생하는 아주 미묘한 변화를 분석하여 보이지 않는 행성의 질량, 거리, 그리고 심지어 대략적인 구성 성분까지 계산해 낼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행성이 자신 뒤편을 지나가는 먼 별들의 빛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바로 아인슈타인이 예견했던 중력 렌즈 효과가 여기서도 작용하는 것입니다. 별이 이 보이지 않는 행성 뒤를 지날 때 별빛은 마치 렌즈를 통과하는 것처럼 휘어집니다. 하지만 정작 렌즈 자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는 흡사 마법과 같습니다. 결과는 보이지만 그 원인은 파악할 수 없는 것이죠. 과학자들은 수년 동안 이러한 간접적인 증거들을 수집하여 이 보이지 않는 존재의 모습을 조금씩 재구성해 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불투명한 장막 아래에 과연 무엇이 숨겨져 있을지 논의해 보겠습니다. 일부 이론가들은 우리가 이전에 보지 못했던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행성과 마주하고 있다고 추측합니다. 이 행성이란 것이 어쩌면 이국적인 형태의 물질, 나아가 불안정한 상태의 암흑 물질로 이루어진 세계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이것이 평범한 가스형 거대 행성이긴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행동하는 입자들의 고치에 둘러싸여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입자들은 양자 역학적 수준에서 빛과 상호작용하며 그 모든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흡수해버린다는 것입니다. 이 행성의 대기가 어떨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만약 우리가 그곳에 발을 디딜 수 있다면 우리는 영원한 밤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심지어 낮에도 하늘은 여전히 칠흑같이 어두울 겁니다. 중심별의 빛이 표면까지 도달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아마도 우리가 전혀 모르는 화합물로 이루어진 비가 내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또한 그 누구도 직접 볼 수 없지만 보이지 않는 지형에 미치는 영향을 통해서만 그 존재를 짐작할 수 있는 바람이 불고 있을 겁니다. 이 행성은 말 그대로 유령 세계인 셈입니다. 우리의 현실과 나란히 존재하지만 직접적인 관찰은 불가능한 곳이죠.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미지의 천체들은 우주에 훨씬 더 흔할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들을 발견하지 못하는 건 그 수가 적어서가 아니라 우리의 탐지 기술 자체가 오직 볼 수 있는 대상에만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치 열쇠를 잃어버리고도 단지 불빛이 밝다는 이유만으로 가로등 아래에서만 찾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만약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행성들이 실은 이런 투명한 존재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가설은 우리가 우주에 대해 가지고 있던 기존의 모든 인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을 것입니다. 현대 기술은 우리가 그 해답에 점점 더 가까이 다가서게 합니다. 새로 개발된 적외선 망원경은 어떤 행성이든 필연적으로 방출할 수밖에 없는 열복사 thermal radiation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검은 표면일지라도 열을 방출하기 마련이죠. 하지만 여기서 예상치 못한 놀라운 결과에 직면하게 됩니다. 초기 관측 데이터에 따르면 이 행성의 열 방출량이 비정상적으로 낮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마치 행성이 빛을 흡수하는 것을 넘어 열까지도 어떤 방식으로든 내부에 가둬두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열역학 법칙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현상입니다. 이보다 더 과감한 가설들도 존재합니다. 소수이긴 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은 이것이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이 변칙 현상은 고도로 발달된 문명이 자신들의 행성을 의도적으로 숨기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다는 것이죠. 외부 관측자들의 눈에 띄지 않도록 세상을 감출 수 있는 기술이라는 겁니다. 마치 공상과학처럼 들리지만 이론적으로는 특정 수준에 도달한 문명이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물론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은 이 주장에 대해 회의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잠시나마 우리가 저 행성에 가까이 다가갈 수 있다면 무엇을 보게 될까요? 아마도 수많은 별들을 배경으로 완전히 새까만 구체가 눈앞에 나타날 겁니다. 아무런 디테일도 질감도 없이 그저 빛을 전부 흡수해버리는 검은 구체일 뿐이죠. 더 가까이 접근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표면에 다가가는 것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채 그대로 충돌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광학 시죄에 의존하는 항법 시스템은 완전히 무용지물이 될 겁니다. 우리는 오직 중력 측정 방식이나 레이더 탐지 방식에만 의존해야 할 것입니다. 직접 관측할 수 없는 이 행성에 대해 우리는 오히려 눈에 보이는 수많은 행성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다는 흥미로운 역설이 존재합니다. 간접적인 측정 방식을 이용해야 했기 때문에 과학자들은 그 매개 변수를 놀라울 만큼 정밀하게 계산해 냈습니다. 우리는 이 행성의 질량을 1% 오차 이내로 파악하고 있으며 가장자리를 통과하는 빛의 스펙트럼 분석을 통해 대기의 조성, 그리고 표면 온도까지도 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단 한 번도 직접 본 적 없는 이 세계에 대해 거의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셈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의 한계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 그리고 그 시야를 확장시켜주는 첨단 장비들을 전적으로 신뢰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우주에는 우리의 기술로는 도저히 직접 관측할 수 없는 대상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우리의 기술력을 넘어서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근본적인 사고방식 자체에 도전장을 던집니다. 결국 우리는 우회적인 방법을 찾아야 하고 완전히 새로운 접근 방식을 개발해야 하며 심지어는 결코 변치 않을 것 같았던 과학적 원리들마저 재검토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 이야기에서 가장 인상적인 부분은 서로 다른 분야의 과학자들이 어떻게 하나로 뭉쳤는가 하는 점일 겁니다. 천문학자, 물리학자, 양자역학 전문가, 심지어 철학자들까지 이 모두가 이 미스터리를 푸는 데 기여하려고 노력하고 있죠. 왜냐하면 이 행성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광범위한 지식 영역에서 획기적인 돌파구를 마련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빛을 흡수하는 새로운 물질의 개발부터 소립자 물리학의 근본적인 발견에 이르기까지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주에는 대체 얼마나 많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숨어 있을까요? 현대의 예측으로는 우리 은해만 수억 개의 행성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만약 그들 중 아주 작은 일부라도 우리가 발견한 이 투명 행성처럼 탐지하기 어려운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수천 개, 어쩌면 수백만 개의 세계가 발견되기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계들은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재하며 어쩌면 생명체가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행성이 유독 미스터리한 이유는 바로 그 놀라운 안정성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빛을 그렇게 효율적으로 흡수하는 천체는 필연적으로 뜨거워지고 결국엔 열을 방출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행성은 저희가 관측한 전체 시간 동안 놀라울 정도로 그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치 흡수된 에너지를 어딘가로 빼내는 특별한 메커니즘이 작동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면 에너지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 질문에 대해 현재 과학은 명확한 해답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평행 차원으로 흘러 들어가거나 혹은 우리가 도저히 포착할 수 없는 새로운 형태의 에너지로 변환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흥미로운 또 하나의 가설이 있습니다. 만약 이 행성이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어쩌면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는 이른바 맹점에 존재하는 수많은 천체들 중 처음으로 발견된 대표적인 표본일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이들을 볼 수 없는 건 단순히 그것들이 존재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의 감각기관과 관측 장비들이 이들을 포착하도록 맞춰져 있지 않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는 마치 전파와 같은 원리입니다. 전파는 항상 우리 주변에 존재하지만 특수한 장치 없이는 우리가 그 존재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행성을 연구하기 위해 개발된 방법들은 이미 다른 과학 분야에도 적용되고 있습니다. 의료 진단, 스텔스 기술 시스템, 그리고 에너지 절약을 위한 새로운 접근 방식 등 이 모든 것들은 이 우주적 현상을 연구하면서 처음 시도되었던 원리들을 활용합니다. 때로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과학적 발견이 전혀 관련 없는 분야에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이야기에는 철학적인 고찰의 여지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현실 리얼리티의 본질이 무엇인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실제로 존재하는 것은 우리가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 영향력이나 흔적을 포착할 수 있는 것일까요? 행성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는 그 행성의 속성을 측정하고 궤도를 정확히 예측할 수 있지만 정작 직접 눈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이 행성은 직접적인 관찰에서보다 오히려 계산이나 수학적 방정식 속에서 더욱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이는 우리가 현실에 대해 가지고 있던 전통적인 이해 방식에 근본적인 도전을 던지는 질문입니다. 현재 몇몇 우주기관들이 이 시스템으로의 임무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가장 최신식 추진 장치를 사용하더라도 이 여정은 수십 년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과연 무언가를 볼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관측의 본질 자체에 도전장을 던지는 이 천체에 탐사선을 보낼 수 있다는 그 가능성 자체는 과학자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술력과 물리학적 이해도를 시험하는 궁극적인 테스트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발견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이 보이지 않는 행성은 모성 주변을 느긋하게 돌고 있습니다.
지구 시간으로 6년에 한 번 공전하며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존재한다는 그 본질에 충실한 채 말입니다. 이는 우주가 호기심 많은 인간의 지성이 주목하기만을 기다리는 수수께끼로 가득 차 있음을 우리에게 상기시켜줍니다. 그리고 가장 경이로운 발견은 종종 왜 이것이 보이지 않는 거지? 라는 단순한 질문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깨닫게 하죠. 아마 이런 질문을 던지실 겁니다. 볼 수 없는 대상을 도대체 어떻게 연구할까요? 바로 이때 현대 과학의 모든 역량이 총동원됩니다. 멀리 있는 별빛의 미세한 변화까지 측정하는 분광계, 극히 미세한 중력의 영향까지도 포착해내는 정밀 탐지 장치, 그리고 우리가 직접 관찰할 수 없는 현상들을 재현하는 컴퓨터 모델까지. 이는 마치 상자 속 그림을 보지 않고 오직 조각의 형태에만 의존해서 퍼즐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 행성의 속성들이 우리가 알고 있는 몇 가지 물리 법칙을 어기고 있을 수도 있다고 제가 말한다면요. 물론 아주 근본적인 법칙들은 아니지만 적어도 행성체에게는 절대 불변이라고 여겨왔던 규칙들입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이 행성의 열 방출량은 비정상적으로 낮습니다. 그런데 더 기묘한 사실은 이 행성의 중력장에 작지만 측정 가능한 이상 현상, 즉 아노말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마치 그 내부에는 단순히 고밀도 물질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반 물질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시공간과 상호작용하는 무언가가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미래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향후 몇 년 안에 이 수수께끼를 둘러싸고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 현재 건설 중인 신형 망원경들은 이 행성에서 나오는 직접적인 복사 에너지를 마침내 포착할 수 있게 해줄지도 모릅니다. 물론 광학 범위의 빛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스펙트럼 대역에서는 충분히 포착이 가능할 수도 있죠. 특히 차세대 전파 망원경들과 적외선 관측소들의 큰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 이 장비들이야말로 이 세계를 덮고 있는 미스터리의 장막을 걷어내줄 결정적인 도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이 행성을 우리가 실제로 직접 관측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그 존재 가능성만으로도 이미 천문학 자체를 뒤바꿔 놓았습니다.
과학자들은 새로운 탐지 기법을 개발하게 되었고 행성계 형성 이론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해야 했으며 우리가 지금까지 간과했던 전혀 새로운 유형의 천체들이 존재할 가능성까지도 고려하게 만들었습니다. 때로는 무언가를 찾을 수 없다는 소위 음성적인 결과가 실제 발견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과연 우주는 우리에게 또 어떤 놀라움을 선사할까요? 만약 사진조차 찍을 수 없는 행성이 존재한다면 저 광활한 우주의 깊은 곳에는 또 무엇이 숨어 있을까요? 반물질로 이루어진 미지의 세계, 물로 완전히 뒤덮인 바다 행성, 아니면 우리가 상상조차 못할 이국적인 형태의 물질로 구성된 소행성들까지. 이 보이지 않는 행성은 우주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다채롭다는 것을 알려주는 첫 번째 신호탄에 불과합니다. 흥미롭게도 이 행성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뜻밖의 부수적인 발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행성이 시스템 내 다른 천체에 미치는 중력적 영향을 관찰하던 중 천문학자들은 거의 보이지 않는 작은 천체 몇 개를 추가로 발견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단 하나의 이상 현상 anomaly를 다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와 유사한 천체들의 전체 집단을 마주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다시 말해 이것이 예외가 아니라 특정 유형의 행성계에서 통용되는 규칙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잠시 이 신비로운 행성의 표면 아래에 무엇이 숨겨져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만약 행성이 자신에게 쏟아지는 모든 빛을 흡수한다면 그 에너지들은 대체 어디로 향하는 걸까요? 물리학 법칙에 의하면 이 에너지는 반드시 어딘가로 향해야만 합니다. 혹시 열에너지로 변환될 수도 있지만 그렇다면 행성은 우리가 관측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한 적외선을 방출해야만 합니다. 아니면 우리가 완전히 파악하지 못하는 화학적 혹은 핵 관련 과정들이 그 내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행성이 지금 다른 무언가로 변화하는 과정에 놓여 있다고 추정합니다. 어쩌면 핵융합 반응을 시작할 만큼 질량을 확보하지 못했던 소위 실패한 별인 갈색 왜성으로 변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우리가 아직 이름을 붙이지 못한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천체가 될 수도 있죠.
우주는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 진화의 한 단계를 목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수면 유도용 강연에 특히 잘 맞는 이유는 바로 그 명상적인 측면 덕분입니다. 우리를 뛰어넘는 광활한 존재나 인간의 지혜로는 헤아릴 수 없는 신비에 대한 생각은 일상의 근심과 걱정으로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떼어놓을 수 있게 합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자신이 광대하고 완전히 이해할 수는 없으나 지극히 아름다운 이 우주의 일부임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마저도 깊은 영감을 선사하고 경외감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곳에서 말입니다. 자, 이제 과학자들이 이뤄낸 가장 놀라운 발견에 대해 이야기해 볼 시간입니다. 놀랍게도 이 행성을 사진으로 포착할 수 없었던 이유는 우리의 기술적 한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 행성의 본질을 이해할 수 있는 핵심적인 열쇠였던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우주적 호기심이 아닙니다. 우리의 현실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새로운 물리학 원리로 향하는 창문인 셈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행성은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줍니다. 우주는 언제나 보이는 것보다 훨씬 거대하며 진실을 찾고자 하는 충분한 호기심을 가진 이들에게는 늘 새로운 놀라움을 준비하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저와 함께 이 우주의 신비로운 여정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앞으로도 우주에 대한 더 놀랍고 흥미로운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한 행성이 과연 무엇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흥미로운 가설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편안한 밤 되시고 우주의 신비가 가득한 꿈을 꾸시기를 바랍니다.